기출문제집에 수록된 문제들 중 킬러 문제들에 대해서 최소 여섯 번에서 최대 아홉 번까지 반복해서 풀었고, 사설 문제집 또한 여러 번 풀어보면서 정확도와 문제풀이 속도를 모두 향상시키고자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부천에서 삼월부터 공부하여 건국대학교 글로컬 의예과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신수빈입니다. 인문계열에서 자연계열로 계열을 바꾸어 수능을 응시하게 되면서 부담이 컸었는데 결국에는 의대 진학이라는 원하는 목표를 이루게 되어 기쁩니다. 평소에 공부에 있어 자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반수를 하게 되면서 학원을 알아보았는데 러셀 부천은 학생들의 자습 시간을 보장해줄 뿐만 아니라 넓은 책상과 바로 옆에 있는 개인 책장 등 자습하기에 좋은 환경으로 학원 공간을 구성했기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들에 비해 더 좋은 장학 혜택을 제공하고 있었기에 학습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 러셀 부천을 선택했습니다. 반수를 시작하면서 계열을 바꾸었기에 국어와 영어 과목의 문제풀이 능력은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반면 미적분과 생명과학 원, 지구과학 원을 새롭게 공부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육 평 전까지는 미적분과 과학탐구 과목의 개념들을 공부하고 기출을 여러 번 풀어봄으로써 문제 유형을 익히는 데 집중했습니다. 육 평 이후에서 구 평 전까지의 기간 동안에는 본격적으로 소위 N자라고 불리는 사설 문제집들을 구매하여 풀면서 수학, 과학탐구에서 출제될 수 있는 고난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자 했습니다. 이 시기에 국어와 영어 같은 경우에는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기출 모의고사를 풀어주었습니다. 구월 모의고사를 친 후에는 문제풀이의 정확도를 높이고 풀이 속도를 단축하는 데 집중함과 동시에 제 학습 루틴을 수능에 맞추고자 수능 시간표에 맞춰 사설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사설 모의고사를 풀고 틀린 문제는 스스로의 힘으로 완벽하게 풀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풀어보는 루틴을 수능 직전까지 반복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매주 한 회씩 시간을 재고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국어를 공부했습니다. 언어와 매체의 경우 러셀에서 메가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매월 응시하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기점으로 새롭게 추가된 매체 문제를 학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기출문제와 사설 문제집을 병행하면서 수학을 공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러셀에서 제공하는 월간 장영진을 통해 양질의 문제를 매달 풀어볼 수 있었던 것도 수학 성적 향상에 도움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생원, 지원을 선택했습니다. 기출 문제와 사설 문제집의 문제를 반복해서 풀면서 과학탐구를 공부했습니다. 러셀에서 응시한 메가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와 퀄 모의고사를 통해 새롭고 다양한 문제들을 접하면서 시험장에서 낯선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를 빠르게 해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험생에게 있어 모의고사란 자신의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뿐더러 시험을 볼 때의 습관과 문제점을 짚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무조건 모의고사를 응시한 당일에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제가 실수한 부분을 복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를 모의고사 총평 노트에 적어 수능장에서는 같은 문제가 되풀이되는 일이 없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모의고사 성적표를 바탕으로 제가 부족한 과목이 무엇인지 파악한 뒤 향후 공부 계획을 설계함으로써 취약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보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생명과학 원은 제가 반수 과정에서 문제풀이를 하는 데에 있어 가장 큰 어려움을 겪은 과목이었습니다. 문제풀이의 연습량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해 킬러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기출문제집에 수록된 문제들 중 킬러 문제들에 대해서 최소 여섯 번에서 최대 아홉 번까지 반복해서 풀었고, 사설 문제집 또한 여러 번 풀어보면서 정확도와 문제풀이 속도를 모두 향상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구월 모의고사에서는 삼 등급에 그쳤던 생명과학 원을 수능에서는 일 등급으로 올릴 수 있었습니다. 수능 시간표와 동일한 표준 시간표에 맞게 자습관에서의 학습이 이루어지다 보니 공부 리듬을 일찍부터 수능에 맞추어 형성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잠이 많은 편인데 자습관 내에 스탠딩 책상이 구비되어 있어 잠이 올 때 서서 공부하면서 잠을 깰 수 있었고, 선생님들께서 자습 시간 중간중간에 돌아다니시면서 조는 학생을 깨워주시기도 했기에 학습 습관 관리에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러셀의 장학 혜택 덕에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 학습에 큰 동기부여가 되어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 매월 메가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응시하고 수능 전에는 퀄 모의고사도 보았던 것이 실전 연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 아무래도 긴장감이 덜하기 마련인데 러셀에서는 전체 재원생을 대상으로 실전처럼 사설 모의고사를 응시하게 했기 때문에 긴장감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경험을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바저관 바로 앞에 계시면서 성적 및 습관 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셨기에 장기간의 수험생활 동안 풀어지지 않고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상담을 진행할 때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상담을 하고 나면 조금 흐트러진 제 마음을 다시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공부에 대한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계속해서 확산됨에 따라 감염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러셀에서 철저하게 원내 방역을 진행할 뿐만 아니라 등원 시 필수적으로 손소독제를 사용하고 체온을 체크하도록 지도하셨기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또한 자습관 내에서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하게 하고 자습 중간중간에도 지속적으로 마스크 착용 여부를 점검하시는 것을 통해 러셀에서 자체적으로 코로나 감염을 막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반수를 했기에 주변 친구들 대부분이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대학교가 방학인 시기에 주변 친구들은 여행을 떠나고 만나서 놀러 다니는 것을 보면서 나도 나름 고려대학생인데 여기서 반수를 하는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자주 들었고 다시 수험생활을 한다는 것에 회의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감정을 느낄 때마다 저는 지금 수능을 일 년간 준비하는 것은 미래의 취업을 준비할 일 년을 미리 쓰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 결과 공부한 만큼 성적을 올릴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일종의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문과에서 이과로 바꾸어 일 년 만에 수능으로 의대를 가겠다는 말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힘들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일 년간 열심히 노력한 끝에 결국 의대 진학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번 한 해 열심히 노력하셔서 꼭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